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지향입니다. 오늘 서쪽 지역의 폭염이 더욱 심해지겠습니다. 동풍의 영향으로 동해안 지역의 폭염은 일시적으로 주춤하겠지만 동풍이 태백산맥을 넘으면서 공기가 뜨거워져 서쪽 지방의 기온이 더 높겠습니다. 한낮에 서울과 광주 36도로 예상됩니다. 한편 강원 영동은 동풍의 영향으로 비가 내리겠고요. 낮 동안 소강 상태를 보일 때가 있겠습니다. 영남 해안 지역은 태풍 종다리에서 약화된 열대 저압부의 간접 영향으로 저녁부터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또 바람이 매우 강하게 불 것으로 보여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현재 강원 영동과 영남 동해안으로 대체로 흐린 하늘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북태평양 고기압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영남 해안과 울릉도 독도는 점차 열대 저압부의 간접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구름 많겠고요. 한낮에 서울과 수원, 청주 36도, 대전 35도까지 올라 무척 덥겠습니다. 강원 동해안은 가끔 비가, 영남 동해안은 저녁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폭염은 일시적으로 주춤하겠습니다. 남부지방 구름 많다가 차츰 흐려지겠고요. 영남 해안지방은 저녁부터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물결은 남해상에서 최고 4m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월요일인 내일은 강원 영동과 영남지방, 남해안과 제주도에 비가 내리겠고요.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소나기 가능성이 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밀폐된 사무공간과 오염된 실내 공기. 공기지능 서비스를 받아보세요. 과학적으로 측정해 유해물질을 제거하고 IoT로 관리해 공기 개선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에어가드 K 공기지능 서비스 케이웨더.